갑자기 맥이 확 풀리는데요. 완전 속았어요. 완전 속아. 야, 와, 대반전이 시작됐습니다. 이야, 오늘 뭘 해도 다 도와주는구나. 안녕하십니까, 사짜뿐입니다. 도착을 했는데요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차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3주 전에 놓친 사자 잡으러 왔습니다. 일단 짐부터 나르고 좀 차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한 6시 바람이 자면 그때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와, 이놈 바람 못 살겠네, 못 살겠어 진짜. 아휴. 이곳은 장흥의 대형지입니다. 제가 3주 전에 저기서 월척 3마리를 잡아서 영상을 업로드 했죠. 그때 정말 4자 이상 확실합니다. 그만한 걸 제가 떨궜거든요. 다시 잡으려고 왔습니다. 오늘 잘 온 건지 잘못 온 건지는 내일 아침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. 강풍을 뚫고요, 2.8칸부터 6.0칸까지 9대 대편성을 마쳤고요. 수심은 2.8칸만 1m 20이고 나머지는 1m 한 7, 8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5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미끼는 붕어가 나오면 그때 말씀드리고요. 일단 일성사 국민 밑밥 좀 듬뿍 뿌려주겠습니다. 갑자기 맥이 확 풀리는데요. 저쪽에 어제 오늘 단 한 번도 입질이 없었다고 합니다. 아, 참말로 나를 잡아도 꼭. 아, 7시 10분 됐고요. 해는 완전히 넘어갔습니다. 이제 슬슬 케미 끼우고 전자찌도 불을 밝히고요. 왔으니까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. 뛰는 녀석이 없어서 <laughs> 전혀. 그래도 웬만하면 뛰어야 되는데. 아이고, 아, 나를 잡아도 참. 4040 40. 야, 와, 안 끈한 건가? 잉어냐 붕어냐? 와, 또 묵직하다. 잉어처럼 째진 않는데. 우와, 사고 쳤습니다. 사고. 와, 제발. 와, 이런 건 세워서 들어야 돼요. <laughs> 저번에 혼났어요. 아, 일단 습기가 차가지고 안경이, 잠시만요. 대반전이 시작됐습니다. 어제 오늘 까딱도 안 했다는데 <laughs> 헛웃음만 나옵니다. 우와, 괴물, 괴물. 미치겠다. 찌도 이쁘게 올렸고요. 미끼는 일승사 옥딸기에다가 옥무침 어분을 4대1 정도로 배합했습니다. 와, 장난 아닌데요. <laughs> 이거 잘하면 기록? 기록? 4자는 너무 보입니다. 자, 4자는 진짜 무조건 넘을 것 같아요. 와, 도저히 한 손으로 못 들겠는데요. 잠시만요. 와, 진짜 빵빵하니 좋습니다. 제동이 됐고, 어디 보자. 43.5네요. 43.5. 5mm <laughs> 기록 경신했습니다. 와, 올해 첫 4자고요. 오! 일단 내일 아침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 현재 시간이 9시 44분이네요. 자, 보시면 뭐 파라솔이고 뭐 텐트고 치질 않았어요. 11시까지만 하고 아니다 싶으면 가려고 그랬습니다. <laughs> 엄청 춥거든요. 얼른 텐트 가져와서 텐트 치고 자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얼른 글루텐 좀 다시 더 해야겠습니다. 지금 예, 옥딸기 단품, 그 다음에 옥무침 어부를 묻힌 옥수수, 그 다음에 얘 섞은 거 이렇게 세 가지 썼었거든요. 어분을 좀 섞겠습니다. 자정이 됐습니다. 내친 김에 한 마리 더 잡았으면 좋겠는데 <laughs> 그나저나 내일 모레가 5월달인데 난로를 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진짜 춥습니다. 겨울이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현재 남풍이 불고 있고요. 상당히 칼바람입니다. 잠을 너무 많이 잤는데요. 어? 있어봐. 우와! 우와! 이야, 오늘 뭘 해도 다 도와주는구나. 참나. 하나 던져놨는데 거기에 자동빵이 걸렸습니다. 이야.
운수 대통입니다. 운수 대통. 진짜 뭘 해도 되는 날입니다. 예의상 한번 재볼게요. 됐고, 31점 31 나오네요. 31. 아, 좋습니다. 좋아. 아이고, 해가 정면이라 얼른 글루텐 한 번씩 다 갈아서 던져주고요. 차에 가서 선크림도 좀 바르고. 현재 시간 7시거든요. 10시까지 하겠습니다. 사실 어제 여기 올 생각이 단 1도 없었습니다. 다른 저수지를 생각하고 있었는데요. 카톡으로 아시는 형님께서 여기 쏟아졌다고 빨리 가보라고 이렇게 보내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대답만 네 하고 몇 시간 뒤에 원래 계획했던 저수지로 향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. 옥보야, 예예, 너 가고 있냐? 그래서 아니요란 말을 못하고 네 하고는 <laughs> 차 방향을 이곳으로 틀어서 왔습니다. 근데 와서 봤더니요, 쏟아지기는커녕 어제가 아니라 그제 어제요, 전혀 입질이 없었답니다. 철수하신 분도 계셨고요. 또 하필 그 타임에 아시는 형님께서 야 혹보라 너 거기 갔다며? 예예. 야, 내 친구 그제 어제 입질 한번 못 받고 삼산으로 가서 잔발에 잡고 지금 올라온단다. 그러니 맥이 완전 풀려버렸습니다. 완전 속았어요. 완전 속아. 생각해보니까요, 그 형님 뭐 거짓말하거나 나를 뭐 고생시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장박하신 분이 입질이 없다 보니까 어제 철수를 하셨는데 그때 살림망을 드는데 아주 묵직해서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켰던 것 같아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는 초대박을 쳤습니다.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. 아무튼 형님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형님 어저께 여기 막 도착했을 때요, 상황이 어쨌냐면요, <laughs> 살림망 아무도 없고요, 붕어 안 나온다 그러고, 예? 그리고 망치 형님이 다시 전화와서 야, 내 친구 그제 어제 입질 한 번도 없어갖고 뭐지 저 삼산으로 가서 잔발에 잡고 올라왔어요 막 그러시더라고요.
2015년 평택호 아산호조 구성리 배터에서 41.5 기록을 재작년 이곳에서 43으로 깼고요. 어제 다시 같은 장소 다른 포인트에서 5mm를 더 넘어섰습니다. 좋습니다, 진짜. 현재 시간 9시고요. 일단 보내주고 1시간 정도 더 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자, 43.5. 자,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. 보내주겠습니다. 잘 가라. 31짜리도 그래, 잘 가라. 맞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. 배서분들도 많이 오셨고요. 이제 내 사랑 4.0칸인가요? 그래도 가끔 한 번씩 사사칸이 해주긴 하는데, 자, 앞으로 옥달기를 쓸 경우 제 조합은요, 옥무침 5분을 항상 조금씩 가미하겠습니다. 이제 겨울에 추울 때는 옥무침 바닐라를 조금 섞고요. 어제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서 근무하는 지인이 짬나고 오신다길래 제가 절대 오지 마라 그랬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광주에서도 아시는 형님께서 나오는 데도 없고 갈 데도 없다, 네 옆에 살란다 하시는 걸 제가 만류를 했습니다. 아무래도 장거리다 보니까 이거 한 소리 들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는 한 건 했습니다. 뜻밖의 기록경신을 했는데 이거 큰절을 한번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마무리 인사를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. 제가 다리가 살짝 불편하거든요. 자세가 좀 이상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모든 게 다 시청자님들 덕분입니다. 감사드립니다. 아샤.